HPSP 종목 주셨고요. 매수 가격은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에 십 퍼센트. 자, 보겠습니다. 음, 삼만 삼천이백오십 원이고요. 비중이 십 퍼센트면 아, 이것도 최근에 일단 매수를 하셨다가 아, 지금 현재 손해를 좀 보고 계신 것 같아요. 자, 보니까요, 예, 최근에 반도체 관련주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많이 매수를 하신, 매수를 하셨고, 그리고 지금 반도체 관련주들이 근래 들어서 좀 주가에 좀 탄력이 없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약간의 손실을 좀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으로 봤을 때는 이제 HPSP 역시도 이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오늘 좀 반등이 주고 있는데 이 회사는 상대적으로는 조금 약하긴 해요. 그런데 이 상대적으로 약한 그 이유가 뭔, 뭐냐? 이 회사는 최근에 메모리 반도체 쪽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다른 반도체 관련 기업들보다는 조금 더 강하게 움직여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오늘 올라가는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그동안 좀 약했던 기업들 위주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앞으로의 메모리 쪽 반도체 쪽은 어, 이 앞으로의 어떤 전망은 분명히 좋아질 거예요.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이미 방송에서 또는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접해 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HPSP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 주가가 최근에 어, 눌렸다 지금 다시 반등 주고 오늘은 좀 약하긴 하지만요. 어, 이 회사는 이만 구천 원 아래로만 떨어지지 않으면 매수가 가격 또는 삼만 사천 원 정도의 가격에서는 어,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봐요. 그래서 목표 주가는 삼만 사천 원. 이 자리를 보시면 되고요. 손절가는 이만 구천 원을 손절가 잡아놓고 대응을 하자. 어, 삼만 사천 원이라고 해서 딱 왔을 때 그냥 판, 판다가 아니에요. 항상 제가 잡아드리는 가격은 매수와 매도의 충돌이 나오는 가격이거든요. 이때 만약에 매수가 강하면 주가는 단기에 탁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삼만 사천 원 딱 올라, 올라왔을 때 그 가격에서 이 변동성이 위쪽으로 좀 강하면 그때 잘 빠져나오시면 되거든요. 목표 주가 그래서 삼만 사천 원 제시해드립니다.